안녕하세요. 어, 지금은 8월 첫 주입니다. 8월 첫주 가든 투어를 하겠습니다. 네. 집이 이렇게 있고요. 이 그라스는 범뮤다 그라스입니다. 여기는 노스캐롤라이나 시골이에요. 베나, 가라, 이거 활짝 폈었는데 졌네요. 데일리리 란티나, 얘는 이 꽃은 겹. 이라 얘도 오래 심어서 작아요. 이게 생겼 이게 사이프러스인가? 네, 미니예요. 크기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. 그리고 이거는 선콜리우스. 이 콜리우스가 색깔이 다양한 색깔이 나와요. 있더라고요. 그래서. 1년, 1년마다 이렇게, 1년 초인데, 음, 괜찮더라고, 키우니까. 조금 했었는데, 엄청 컸어요. 그리고, i n v i 수국을 3개 심었거든요. 저쪽에 하나. 예쁘게 잘 피고, 이제 다 졌습니다. 그리고 그 뒤에는 버비나 이제 옆에는 콘플라워좀 크리미 콘플라워 이 곳은, 야로, 여로, 야로입니다. 내년 되면 참 많이 이쁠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여기 메이, 메이플, 이 추리가 있어요. 두 개. 저기, 여기 하나. 여기도 드라이브웨이거든요. 이렇게, 저 양쪽으로, 이쪽으로 들어오고, 그리고 여기는, 이리 그리고 여기도 수국 3그루를 심었거든요. 아, 네그루구나저 뒤에까지. 르르라임이라고 목수국 미니예요. 어, 참 이뻤었는데 이쪽에는 사슴이 좀 먹고. 사슴 때문에 내년에 이쪽에 펜스가 를 쳐야 될것 같아요. Purple fountain grass 이게 조금 했었는데 이게 3 분의 1 정도 된데 이렇게 빨리 크더라고요. 이것도 1년초 월동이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. 이참 예쁘긴 한데. l o 리 u s 색깔이 너무 시원해 보여요. 색깔이. 아주 라임 컬러. 이 나무도 미니에요. 미니라임이 참 키우기 쉬워요. 키가 3-5비트? 그러니까 별로, 별로 그렇게 크지 않, 않으니까 푸른하기도 이렇게 자르기도 좋고 관리하기가 쉬워요. 그 장미를 여기 펜스를 했거든요. 왜냐면 장미를 키우지를 못하겠더라고요. 사슴 때문에 사슴이 장미를 너무 좋아해요. 그래서 작년에 이쪽으로 옮겼는데 이쪽에 이 나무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그늘이 져가지고 잘못 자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 나무도 잘라야 될것 같아요. 그리고 가을이나 내년이나 장미를 더 심으려고요. 이거는 넝쿨 장미인데 참 예쁜, 예쁘더라고요. 그리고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모종을 많이 못 샀어요, 한국 가게에서. 그래서 이거, 이것도 사슴이 먹어서 가지인데, 여기 안에다 했는데, 한 구르도 이제 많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먹으면... 네. 가지가 참 예뻐요. 저기배유롱도 있고, 여기 아보바이리도 있고, 이것도 다 올해 심은 거고, 빅트리신거는가 가오리 고요 근데 여기가 이리고 여기가 철쭉인데. 여기리 얘는 어젤리아인데요 이게 안코 어젤리아는 일년에 몇번핀데요 얘도 키가 파이프, 파이 foot 이것도 사슴이 와서 막 꽃을 피우는데 이렇게 뜯어 먹었어요. 근데 원래 색색 이게 두 개더라고요. 이런 참 예뻐요. 이게 좀큰 철쭉인데 한두번 핀다 그러더라고요. 햇살이 쏟아내리면 저기 펄펄 파운틴 그라스 색깔이 너무 예뻐요. 저거는 백일홍 그리고 여기가 렌테나 원래는 이게 전부 노란색이었었는데 저쪽에 조그만 거 이. 보라색을 심었거든요. 이렇게 다 반은 보라색으로 되어버렸네요. 여기도 렌타나 슈퍼투니언스 이게 너무 커서 이렇게 옆에 이런데 몇번 잘라줬어요 이쪽이 앞으로 이거는 여름 내내 피니까 그리고 이게 돌, 돌나물인데, 이렇게 참 예쁘, 이게, 이거는 관상용 돌나물인것 같아요. 우리가 먹는 그런 거랑 조금 틀리더라고요. 이 촉감이랑 다 같은데. 근데 이게 동그랗게 이렇게 크더라고요. 색깔이 너무 시원해요, 이것도. 그래서 여기, 여기가 많이 커서 내가 좀 잘라서 다른 데 심었어요. 이것도, 아 어, 멀뚱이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여기는 이렇게 이것도 너무 예뻐요 여름 내내 피고지고 계속 피고 있어요 봄부터 그게 여기가 더 풍성이더 많이 피었는데 키가 너무 커가지고 얘만 이쪽에만 그좀 잘라줬어요. 근데 안그랬으면 엄청 더 피었을텐데 이거 키우는거 추천드려요. 너무 쉽고 어, 너무 예쁘게 잘 피어요. 그, 겨울에는 안에다 들여놓, 들여놓으면 된대요, 이거. 이게, 실내에서도 키우는 사람이 있더라고요. 색깔이 너무 예뻐요. 오렌지에, 옐로우, 뭐, 좀 크리미 옐로우. 콜리어스 얘도 막 키가 크니까 좀 잘라주고 그랬어요 그런데 조금씩 콜리어스 이것도 미니 아브바이리에요 키가 3 3 3리프트앤트리프3 별로 안 커서 좋은 것 같아요 예, 히스피스스니건무궁화과예요 그러니까 얘가 이 꽃이 Pink c h i f f o o f s h 롱 o n g b l o o m 올해, 여름 내내 피더라고 그리고 이게 크기가 꽤 커요. 8 to 12 tall, tall and wide. 그리고 이렇게 참 예뻐요. 근데 이, 이 꽃도 제가 엄청 작을 때 인터넷에서 주문해서 샀거든요. 근데 이렇게 폈어요 꽃 몽울 몽울들이 엄청 이것도 추천드려요. 근데 이게 뒤에 콜리우스 이꽃 색깔이랑 저 뒤에 콜리우스 색깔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수국은, 마패 수국은 이제 거의 다 지고. 이건 노벨리아 임펜션스 이것도 구분으로 심은 꽃이에요 플럭스 이거는 아는 아는 분이 주신건데 어우 이것도 여름 내내 피네요 이름본부터 임 펜션스가 참잘 되는 것 같아요. 여기 이것도 히스베스 까스, 무궁화 까? 이 꽃도 엄청 피고 지고 그래요. 색깔이 너무 예쁘죠. 이 몽우리 진거 봐요. 이거 다꽃 몽우리 다, 다 필. 동영상이 너무 길어서 일부, 일부로 나누어서 올릴게요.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릴게요. 오늘도 감사합니다.